나왔어? 줄일 수 있겠어? 백이십칠 분으로?
많이 못 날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면은 백삼십 분 뭐 그 편성으로 그냥.
많이 못 날린다고. 내가 보기에는 재미가 있는데 필요 없는 씬이 붙어 있어서 텐션이 떨어지는 것 같아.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계속 지금 얘기가, 얘기를 펼칠 수 있는 건데 아군이랑 올리비아가 약간 죽는 것 같은 느낌? 이쪽으로 몰아줘야 돼, 이쪽으로.
네.
계속 얘기가. 도시어부의 새로운 인턴 몇 년생이지?
공이 년생입니다.
공, 공이 년생 도시어부 최연소 인턴이 왔단다. 이거 소개 한번 해라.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도시어부에 다시 할게요. 잘 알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로 이제 도시어부에 새로 인턴으로 오게 된 꼬마가 아닌데 지금, 지금까지 꼬마라고 불리고 있는 이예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그동안 열심히 노력하고 피디가 되기 위해서 해왔던 많은 준비들을 열심히 제 몸을 불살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을 약간 밝은 이미지로 가는 거예요?
발랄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laughs> 피디가 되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그런데 일단은 두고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중간에 그만두기는 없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 티셔츠를 들고 마지막 기념사진 한번.
아, 예. 음. 열심히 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잘 대해줘. 잘 대해주고 너희 스무 살 생각하고 잘 대해주고, 이거 다 선배니까 잘 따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한 수요일쯤에 이 무슨 모아가지고 예고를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아? 아, 직접 만드셔? 아, 직접 만드셔?
고장께서 <laughs> 그렇게 생각 중.
아. 아. 첫 번째 테스트네.
네.
좀 멋지게 만들어.
고맙습니다.
몇 시간 남았어요?
예고요? 일단 그냥 내일 아침까지만 해오라고 하셔, 네, 아, 내일 아침에 내일까지 해오라고 하셔가지고.
내일까지?
네. 많이, 네, 많이 남았네요.
한 열두 시간 남았네요. 야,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척척척척 골라내는.
아, 이분은 왜 가사가 한 줄밖에 없지? 아, 이분들은 왜 마스크를 쓰고 계시지, 지금? 아, <laughs> 경찰들이 마스크 쓰고 있어요, 다들. 왜 그러시는 거야?
그 유퀴즈랑 때랑 좀 다르게 좀 되게 불안해 보이시는데. <laughs>
지금 불안해하지 않으면 그건 인간이 아닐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불안해하지 않으면.
누군가 본인의 영상을 비판한 적 있나요?
네. 많죠.
아, 언제요?
그러니까 저도 동아리를 할 때 제 위에 아무도 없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할 때 보통 항상 애정어린 조언 해주신 분들이 많았죠.
아하. 아하.
네.
많이 바뀐 적은 있지만 완전히 바뀐 적도 있나요?
네. 그런 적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내일은 어떨 것 같아요?
내일은 완전 귀엽지 않을까요? 아니, 뭐든지 가장 최악을 생각해놔야 가장 그럴 것 같아가지고 항상 플랜 B를 생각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분,
아하. 내일 완전히 뒤집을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그 심정이란?
네. 그래도 조금은 좀 순한 말로 뒤집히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덧짤싸의 느낌으로 가야죠.
젖잘싸 느낌으로.
네. 어차피 바뀔 건데 좀 성의를 담아서 그래도. 어, 또 시즌. 여러분 안녕하세요. 꼬마피디 유해준입니다. 자, 오늘 첫 출근을 해서 이렇게 편집 업무를 맡게 되었는데요. 출입증도 있어요. 이렇게 편집 업무를 맡게 되었는데 뭐 편집할 때 뭐 영상각이 나오겠나 싶긴 하지만은 그래도 언제가 찍어놓으면 효과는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첫날 첫 기록인데 뭐라도 좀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눈을 감아도 동자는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마피디 예준입니다. 지금 퇴근을 하고 돌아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입니다. 회사가 좋은 점이 첫 번째는 영 시가 지나면 택시를 이제 공짜로 그 내준다는 건데 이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영 시 넘어서도 일한다는 거잖아. 저는 죽을 것 같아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다음 날에 봬요.
어제 딱 침대에 누워서 무슨 생각 들었어요?
아, 괜히 했나?
고등학교 때도 공부를 열심히 했겠지만 한 시까지는 안 했을 거 아니에요?
전 열 시 되면 잤어요. 예고 만드는 게 이렇게까지 어려울 줄 몰랐어요.
아.
아, 이렇게 삼십 초가 이렇게 어려우면은 한 1시간짜리 하시는 분들은 되게
음.
꼭 큰일이시겠다 싶더라고요. 네, 맛있다.
다 됐는고?
다 됐습니다.
어, 프레젠테이션 그런 거 없고?
그 도시어부 속에서 춤을 추시는 장면들이 몇 개 있잖아요. 좀 그렇게 가, 다 같이 하나 되어서 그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춤을 춘다는 것을 기본 야마로 잡고 있다는
어, 이 영상의 목적이 뭐였어?
이 영상의 목적이 이 라이브를 좀 보게 하려는 그런 홍보적인.
기본적으로는 목적에 부합되는 걸 만들고 거기에 이제 병만 요소를 뭐 조금 추가하든지 우리가 하고 싶은 걸 살짝 추가할 수는 있는데 아예 다른 걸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은 공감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이건 좀 공감이 안 돼.
음,
어떤 고기를 잡을지, 어, 얼마나 남들보다 큰 고기를 잡을지 그게 그냥 궁금한 거잖아.
음, 음,
응. 도시어부에 출연을 했으면. 그지? 그냥 단순히 그냥 얼굴이 나온다고 보는 건 아니잖아.
음, 네.
이 위대한 도전은 아쉽게도 어, 전량 폐기했다. 전량 폐기했다. 아주 좋은 시도였지만 전량 폐기야. 음. 오, 오.
아니, 플랜 B가 있어요.
플랜 B가 있어?
네.
어, 이미 머릿속에 짜여져 있었구나, 사실은.
어제 스토리라인이 좀 몇 개 짜놨어가지고 하나가 지금 잘라졌고요. 하나가 더 있긴 해요.
둘째 날 맞죠? 지금 출근한 지, 그죠? 둘째 날인데 좀 너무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그 피드백 받고요. 마음이 착잡해져서 좀 쉬고 있었습니다.
어떤 피드백을 받으셨죠?
일단은 영상이 다 날아갔어요.
어떤 영상이셨어요?
예고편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는 한숨에 재가 됐죠.
네.
휴지통 속에만 남아버린 그런 게 돼버렸어요. 엄마 보고 싶어요. 빨리 집 가서 매트리스 위에 누워서 좀 이불 덮고 쉬고 싶은데 여기에는 이불은커녕 매트리스도 없네요.
네. 이런 게 피디가 된다면 이런 삶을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세 시간 반 만에 무너졌어요.
아.
근데 무너졌다는 건 표현이 이거는 좀 하기 싫다는 얘기가 아니라 조금 흔들리고 있긴 한데, 음, 그, 그, 그러니까 흔들리는 게 뭐 그렇게 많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울산 흔들바위 정도 흔들, 흔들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음. 힘드니까 다른 것보다. 네.
너무 무너지진 않잖아요, 그게. 편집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아무리 재밌는 일도 이게 밤 한 시까지 하다 보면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그걸 몸소 느끼고 있어요. 아, 밥은 잘 줘요. 우리 회사가 밥은 잘 주고 또 새벽 열두 시 넘어서 집 가면 택시비도 내주고 그런 건 좋은데 그냥 업무가 빡센 거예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그냥 업무가 빡세요, 이건. 밥은 잘 주니까요. 피디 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뭐 밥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대신에 좀 생존 걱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편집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돼가지고 나머지 십 퍼센트를 노트북으로, 노트북으로 그 뭐냐 택시에서 하려고 지금 좀 여유롭게 나왔어요. 지금은 그냥 한마디로 욕하자면 개 빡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너무 좋은데 업무 강도가 빡세서 이게 근무가 이게 말은 탄력근무제인데 탄력근무제인 이유가 있어요. 약간 뭔 느낌이냐면 그 대학교 과제 같은 느낌이라서 뭔가 시간이 정해, 뭔가 좀 몇 시간부터 몇 시간까지 일하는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업무를 주고 이 업무를 뭐 언제까지 끝내라고 하는 식이거든요. 그러네. 나 왜 태, 나 엠비씨 가고 있냐? 엠비씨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멋진 거 저기. 멋지다.
택시 타러 가야지. 아무튼 그런 식이라서 그 뭐 제가 빨리 끝낼 수만 있다면 뭐 금방 퇴근할 수 있는데 그게 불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영 시에 퇴근을 하는 거고, 그래서 저 선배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래 일하세요. 특히나 또 이게 뭐 퀄리티라는 게 또 어떻게든 컨펌을 받아야 되는 건데 최대한 뭐 시간을 줄이려면 컨펌을 빨리 받는 거겠지만 그러려면 처음에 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건물도 되게 멋지죠. 지금 이 불빛들이 다 불쌍한 분들인 거 아니에요, 보면. 밤에도 일을 하고 계신 분들. 방송국이 이렇게 무섭다니까요, 여러분. 얼마나 슬프겠어. 저, 저 삐까뻔쩍한 거 봐, 저거. 와, 무섭다. 제 미래라는 거잖아요. 너무 무섭는데 이거 진짜. 아이고. 네, 이게 끝입니다.
한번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네.